본오이동 구월 십일 주민자치회 정례회의가 열렸습니다. 주민자치회 회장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본오이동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좋은 장소에서 한 번의 행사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이쪽 상권을 살리고 우리 주민들과 상인들이 함께 협력해서 앞으로의 미래의 어떤 좋은 그 예술이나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정기적인.
다음은 우리 박종미 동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장입니다.
쪽미 동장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참석해야지 어, 더 멀리서 십일월 이 일도 수도 있고 동참될 수 있죠.
구월에서 십이월에 걸쳐 큰 행사가 열리니 함께 줄 것을 당부하며 함께 행복한 본오이동을 만들자는 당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행사도 여러 단체 회원분들이 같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어, 많은 동참 부탁드리고요. 십일월에 상인과 함께하는 바자회 축제는 이제 우리 주민자치를 올 한 해 마무리하는 그런 행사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본오이동 세대 주상통합 주민축제는 다양한 세대와 주거 형태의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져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정기적인 행사 개최를 추진하려 합니다. 적 주상통합 행복마을 비전 선포, 거주민과 상주민의 상호 주민인식 자리매김, 주민 복합예술의 무대로서의 장터 활성화 기반 마련. 내용은 주상통합 행복마을 비전 선포식, 거주민과 상주민 상호 주민인식을 위한 캠페인, 상권 지역의 연합체계 마련, 상업환경 활성화를 위한 기획, 꽃마을 만들기, 차 없는 거리 주민의 날 정례화, 직능단체, 청소년단체, 연령별 단체, 홍보 참여 활동과 자유로운 주민 문화예술활 각 분과별 발표가 있었으나 맘초분과, 청청분과, 기업분과는 활동보고서로 대신하였으며 어르신분과는 소비자 시민 모임과 협업하여 인형극 공연을 약수각골 본의 실시하며 본오일동 행복마을 만들기에서 추진하는 장수사진 찍어드리기, 이미용 행사 사업을 함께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주민자치위원님들의 관심과 응원을 당부하였습니다. 사무국장님의 주민자치 프로그램 홍보와 많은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하며 명절을 맞아 주민자치위원 전원에게 상품권과 육포를